안녕하십니까? 17교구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하루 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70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봉독할 때 가능하신 분들은 함께 봉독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오늘은 발을 씻어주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 오늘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을 어떻게 보내시겠습니까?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쓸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진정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겠다. 아니면 또 누군가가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그럼에도 오늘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런 다양한 대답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것이 무엇이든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을 그 날에, 그 인생의 마지막 날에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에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하는 말과 행동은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떠한 시간을 보내셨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예수님의 행동과 말씀을 깨닫게 된다면 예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전하기 원하셨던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식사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요한복음 외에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저녁 식사를 하시며 온 인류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라는 성만찬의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더 나아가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볼 수 없는 보다 자세한 기록들이 나와 있지요. 아마도 예수님과 가장 친밀한 제자였던 요한이 요한복음의 저자였기 때문에 다른 복음서의 저자들이 다루지 않았던 보다 구체적인 사건들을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까지 제자들에게 전하기 원하셨던, 그리고 우리에게 이 시간 또 말씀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한복음 13장 전체를 보시면서 말씀을 보시면 좋겠는데요. 먼저 1절 전반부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십자가에서 온 세상 죄를 지고 돌아가실 것을 이미 여러 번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제 십자가를 지셔야 하는지도 알고 계셨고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가면 그곳에서 고난이 기다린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그 고난의 자리를 피하지 않으셨죠. 분명히 고난당할 것을 알고 또 죽임당할 것을 알매도 그 고난의 자리를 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3년을 동행했음에도 마지막 만찬을 하기 직전까지 서로 누가 높으냐 낮냐 다투는 철없는 제자들과 그리고 어떤 제자들입니까? 또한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할 제자들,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모두 도망가고 숨어버릴 그런 제자들이었는데, 그런 제자들을 자기 사람들로 여기시고 그 무엇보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고난의 자리를 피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더불어 우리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자리를 피하지 않으시고 선택하셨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자기 사람으로 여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예수님으로 여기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저 우리와 멀리 떨어진 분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의 하나님, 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으로 섬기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에 응답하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하시다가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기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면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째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것으로 보아서 제자들이 발이 더러웠다는 것과 그럼에도 그들이 여전히 발을 씻지 않은 채 식사를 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발 안 씻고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 손 안 씻고 먹는 게 아니라 발 안 씻고 먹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의 상황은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모래와 흙이 많은 지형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샌들과 비슷한 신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발이 매우 더러워지기 마련이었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이 발을 씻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식사를 하려면 이것은 더더욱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식사 형태는요, 식탁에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비스듬히 누워서 먹는 형태였기 때문입니다. 비스듬히 누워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 누워있으면 누군가의 발이 내 머리 근처에 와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누군가를 초청하면, 식사를 초청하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그 사람의 발을 씻을 물을 내오는 것이 바로 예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상황에도, 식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도, 그리고 냄새가 많이 나는 그런 상황에도 그들이 발을 씻지 않고 그렇게 식사의 자리를 함께하고 있었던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발을 씻는 것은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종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그 전까지 무엇 때문에 싸웠습니까? 바로 누가 높고 낮은지를 가지고 한참 싸운 후였기 때문에, 그래서 발을 씻을 물을 가져오고 발을 씻는 일을 서로 미루면서, 그리고 아마도 씩씩거리며 식사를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런 철없는 제자들을 향해서 분노를 하신 것이 아니라 조용히 겉옷을 벗으시고 물을 길어오시고 제자들의 발을 한 명 한 명씩 씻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분위기가 어땠을까요? 아마 어쩔 줄 모르고 말 한마디 꺼내기 힘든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순서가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때 수제자라고 하는 그 베드로가 그 예수님이 발을 씻으시려고 할 때 베드로가 말하죠. 주님, 제 발은 안 됩니다. 그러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발을 씻지 않으면 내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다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그들의 죄를 씻으시고 용서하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거부하면 이것은 예수님의 속죄 은총을 거부하는 것이기에 발을 씻지 않으면 나와 상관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자 베드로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이 가장 예수님과 관계가 깊다, 이것을 과시하기 원했기 때문에 머리하고 손도 씻어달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온몸이 깨끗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고 답하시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구원에 참여하면 우리는 온몸이 깨끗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세상에 살면서 여전히 유혹을 받고 넘어지게 될 때 우리는 마치 발이 더러워지는 것처럼 다시 죄를 짓게 되는 것이고요. 이때마다 우리는 다시 예수의 피로 씻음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음에도 여전히 짓는 죄악들이 있지 않습니까? 부끄러운 죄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날마다 순간순간 예수님의 피로 씻고 예수님의 자녀답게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심은요, 그들의 죄를 씻으심이시며 동시에 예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섬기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읽은 12절 14절에서 그들의 선생이 되시며 선생으로서 그들의 발을 씻기셨기 때문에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서로를 용납하고 서로의 죄를 용서하고 서로를 섬기고 서로의 죄를 씻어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느 누구에게만 발을 씻기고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서로 발을 씻기고 섬겨야 한다고 하셨음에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참된 회개는 하나님과 그 대상자에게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서로의 죄도 용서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서로를 용납하고 용서해야 하기 때문에 나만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서로를 용서하며 참된 공동체를 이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나는 내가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진정 가슴 아파해야 할 수 있죠. 그리고 반대로 피해를 입힌 사람이 나에게 있다면 우리는 또 그 사람을 용서할 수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그 사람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회개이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해를 끼친 상대방도 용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사실은 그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인 거죠. 예수님께서 서로의 발을 씻어주고 서로를 용서하라 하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에게 죄를 짓고 우리에게 악한 일을 한 사람들 가운데 그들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분노와 복수심이 가득하다면 우리가 결코 평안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그 사랑으로 용서할 때에 우리에게 참 평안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할 수 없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평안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주목해야 될 것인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사랑하셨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도망갔을 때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제자들이 넘어지지 않고 다시 회복하기를 간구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누구의 발로 닦아주십니까? 가롯 유다의 발까지 닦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롯 유다를 지목하실 때 빵을 뜯어주셨는데 사실은 이것도 역시 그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를 돌이키기 원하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당시 주인이 빵을 뜯어서 누군가에게 주는 것은요, 그를 향한 우정과 사랑의 표시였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팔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던 가롯 유다조차도 그를 사랑하시고 그에게 빵을 찍어 주실 때에도 다시 그가 돌이키기를 원하는 손길로 내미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랑으로 원수까지 사랑하고 용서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와 같은 사랑으로, 헌신과 희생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요, 또 교회에 와서 또 실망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서로 상처를 줄 수 있냐고, 어떻게 그렇게 완전하지 않냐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누가 완벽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도 허물과 죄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서로 서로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하고 또 넘어질 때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허물이 많고 또 넘어지고 또 서로 힘들게 할 때가 많을 때에도 그때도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허물 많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서로를 용서하고 또 사랑하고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용서하기 힘든 모습까지도, 나와 맞지 않는 모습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이기에 우리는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의 은사를 달라고 우리 예수님에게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넘쳐서 서로를 진정 사랑하게 될 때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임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참 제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순절을 맞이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시간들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식사하실 때 그들이 서로 다투고 그래서 그 누구도 발을 씻을 물을 길어오지 않고 섬기고 있지 않을 때 직접 예수님께서 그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셨고 또 그들을 용서하셨고 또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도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서로 용서하고 또 섬기고 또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사랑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17교구 안양수원교구 성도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찾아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이 힘들고 어렵고 답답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주님을 더욱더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찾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회복을 누리는 한 분 한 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주님의 자녀들로 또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를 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